그럼 저희는 이제 캄보디아로 떠날 건데요.
네.
네, 짐 들고 자, 지금부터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근데 저, 좀 내려놓고 가, 가야 돼요?
네, 지금 되게 가볍네요, 짐이.
예, 가야, 예.
네, 네, 네. 빈 가방 같은데.
별거 없을 거예요.
네, 네.
아니에요.
자, 그러면 떠날까요?
네.
어디 어떻게 해요? 위로 솟구치나요?
아, 그렇죠.
네.
가야죠.
자, 하나, 둘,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뿅! 캄보디아에 왔어요.
예, 아이고, 어, 빨리 왔어요.
아, 예, 캄보디아. 네.
예.
캄보디아 인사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우리 지금 배웠죠?
네. 네, 제대로 배웠죠?
네, 네, 해볼까요?
네. 섭서바이.
싹사바이. 네. 기도송 같네요.
네.
네.
<laughs> 여기가 어디죠, 신부님?
<laughs> 네, 그럼, 네, 어, 캄보디아예요.
아, 캄보디아 중에서도 인도네시아 프놈펜.
캄보디아. 아, 인도차이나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 프놈펜에서도 어, 예수회가 운영하고 있는 어, 장애인 공동체, 장애인 직업학교의 시설에 왔습니다.
음,
반티 프리앱이라는 곳이고요.
아니프리에. 네.
어, 저희가 이제 겨울에 청년들, 청장년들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이렇게 기획해서 오게 되는데 아마 이곳에도 아마 기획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래서 아, 짧은 기간이지만 저희가 뭐 이렇게 도울 수 있는 일을 없을까를 찾아봤는데 저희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도움을 받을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청년들에게 좋은 도움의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장애인들이 와서 함께 일하고 또 배우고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뭐 이렇게 어,
둘러보시죠.
그 반디프리앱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 어, 장애인 공동체 시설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여러 가지 이런 활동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뭐 직업 재활 훈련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교육 사업들, 그다음에 재활, 어, 기술 교육, 그다음에 환경운동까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 공동체에 대한 설명을 듣고요. 어, 이곳에서 만든 휠체어는 어, 특허가 될 정도로 어, 잘 만들어진 휠체어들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가 있을지를 저희가 좀 찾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계속해서 둘러보고요. 계속 이게 전송하기 어려우니까 돌아가서 인사드릴까요?
네, 그럴까요?
돌아가서 뵙겠습니다. 안녕.
제발.
싹사바이.
바이바이.